안녕하세요. 로봇공학이라는 흥미로운 세계에 대해 궁금해하셨죠?
네, 정말 매력적인 분야죠.
보내주신 다양한 자료들, 교과서 발췌본부터 블로그, 또 튜토리얼까지 있던데요. 이걸 바탕으로 오늘은 로봇 설계와 제어의 정말 중요한 알맹이들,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로봇이 대체 어떻게 생각하고 움직이는 건지, 그 핵심 원리를 여러분께서 쉽고 명확하게 이해하시는 게 목표입니다.
네, 로봇이라 하면 보통은 뭐 주어진 명령에 따라 작업을 수행하는 기계 장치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전기, 전자, 기계, 컴퓨터 기술이 전부 합쳐진 그런 첨단 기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죠.
아, 정말 여러 기술이 융합된 거군요.
네, 그래서 설계부터 접근 방식이 좀 달라요. 이게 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설계 방식이 다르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자료에 보니까 기계 설계랑 기구 설계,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
아, 네, 맞아요. 그게 좀 다른데 기계 설계는 주로 로봇의 뼈대, 그러니까 강도나 내구성에 집중하는 거예요. 자동차 설계처럼요. 튼튼하고 오래가는 구조, 그걸 만드는 거죠.
아하.
그래서 이제 컴퓨터 지원 설계, CAD라고 하죠. 그리고 부품에 힘이 얼마나 가해지는지 미리 계산해보는 유한 요소 해석, FEA, 이런 기술이 중요해요.
네네. 그럼 기구 설계는요?
반면에 기구 설계는 로봇의 움직임 자체, 그러니까 얼마나 정확하게 또 얼마나 빠르고 안정적으로 움직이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요.
움직임의 질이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 로봇팔이 원하는 지점에 딱 하고 정확히 도달하게 만드는 그런 기구학이나 동역학, 제어공학, 이게 핵심 기술인 거죠.
아하. 그러니까 튼튼함이 중요할 때도 있고 정교한 움직임이 더 중요할 때도 있고 우선순위가 다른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어떤 로봇을 만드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럼 이런 로봇들을 실제로 움직이게 하는 부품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핵심적인 것들로요.
일단 로봇의 근육 역할, 이걸 하는 액추에이터, 우리말로는 구동장치가 필수적이죠. DC 모터나 아니면 아주 정밀한 제어가 가능한 서보 모터, 이런 게 대표적이고요.
모터가 힘을 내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 모터들을 섬세하게 제어하기 위해서 H-bridge 같은 그런 전자회로가 쓰이기도 하고요.
아, H-요? 네.
네, 또 공장 자동화 라인 같은 데서는 PLC라고 하는 Programmable Logic Controller, 이게 전체 시스템을 지휘하기도 합니다.
아, PLC요? 그건 자동화 쪽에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럼 이제 근육이 있으면 감각기관도 있어야겠죠?
아, 센서 말씀이시죠? 주변 상황을 파악하는.
정확합니다. 센서가 없다면 로봇은 뭐 그냥 눈 감고 움직이는 거랑 똑같죠.
그렇겠네요.
예를 들어서 초음파 센서로 앞에 물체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거리를 잰다거나 아니면 접촉 스위치로 어딘가에 닿았는지 감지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외부 정보를 받아들여야 해요. 그래야 로봇이 상황에 맞게 판단하고 움직일 수 있거든요.
네, 그럼 액추에이터랑 센서 말고 또 중요한 게 있을까요?
음, 기어나 벨트처럼 동력을 전달해주는 부품들, 그리고 베어링이나 직선 가이드처럼 움직임을 좀 부드럽게 이끌어주는 그런 기구 요소들이 다 합쳐져야 비로소 로봇의 몸체가 완성되는 거죠. 부품 선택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그렇군요. 아까 로봇 팔 움직임 계산하는 기구학 이야기가 나왔는데 자료 보니까 좀 복잡하더라고요. 순기구학, 역기구학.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아, 네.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간단히 비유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팔을 뻗어서 저기 컵을 잡으려고 해요.
네.
그러면 우리 뇌는 그 컵까지 어깨, 팔꿈치, 손목 관절을 얼마나 꺾어야 할지 순간적으로 계산하잖아요.
그렇죠. 무의식적으로 하죠.
네, 그게 바로 역기구학이에요. 목표 지점, 즉 팔끝이 도달해야 할 위치를 알 때 각 관절을 얼마나 움직여야 하는지 각도를 계산하는 거죠.
아, 목표 지점으로부터 관절 각도를 구하는 거군요.
맞아요. 반대로 각 관절의 각도를 이미 알고 있을 때 그래서 팔끝이 지금 어디에 있을까? 이걸 계산하는 게 순기구학이고요.
아, 그렇군요.
로봇이 뭔가 정교한 작업을 하려면, 예를 들어서 아주 작은 부품을 집는다거나 용접을 한다거나 하려면 이 계산이 정말 필수적입니다.
이해가 되네요. 제어 방식 얘기도 있었는데 PTP랑 CPO, 이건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아, 네. 그건 주로 산업용 로봇에서 많이 쓰는 방식인데요. PTP는 point point의 약자예요. 말 그대로 정해진 지점, 점과 점 사이를 이동하는 데 집중하는 거죠.
경로보다는 도착 지점이 중요한 거군요.
그렇죠. 각 지점에 정확히 도달하는 게 중요할 때 써요. 중간 경로는 뭐 크게 신경 안 쓸 수도 있고요.
네.
반면에 CP는 Continuous Path, 연속 경로 제어인데요. 이건 시작점부터 끝점까지 정해진 경로를 아주 부드럽게 따라서 움직이는 방식이에요.
아, 경로 자체가 중요할 때 쓰겠네요. 예를 들면?
네, 맞아요. 용접을 하거나 페인팅을 할 때처럼 그 경로 자체가 작업의 품질을 결정하는 경우에 필수적이죠.
그럼 어떤 게 더 좋은 건가요?
자료에 보면 CP가 더 부드러운 움직임을 만들지만 계산이 좀 더 복잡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PTP가 더 빠르고 효율적일 수도 있다고 나와요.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렇군요. 제어 알고리즘 중에서는 PID 제어가 정말 압도적으로 많이 쓰인다고 하던데요.
네, PID 제어는 뭐 로봇 제어계의 거의 표준, 스테디셀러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왜 그렇게 많이 쓰이는 거죠?
이게 목표값, 그러니까 로봇이 도달해야 할 상태랑 현재 상태 사이에 오차를 줄이는 게 핵심이거든요. 오차에 비례해서 제어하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쌓인 오차를 없애고 그리고 오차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변화율을 예측해서 미리 대응하고 이 세 가지 요소를 아주 절묘하게 조합해서 쓰는 거예요.
아, PID가 그런 뜻이었군요.
네, 이게 나온 지는 꽤 됐지만 여전히 아주 효과적이고 안정적이어서 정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흥미롭네요. 근데 실제 로봇을 만들기 전에 이걸 가상으로 테스트해보는 시뮬레이션도 중요하겠어요.
자료에 Gazebo 같은 툴이 언급됐었죠?
아, 맞아요. Gazebo 같은 3D 시뮬레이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실제 로봇을 만들어서 테스트하려면 시간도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들잖아요.
그렇죠. 위험하기도 하고요.
네, 근데 시뮬레이터를 쓰면 가상 환경에서 로봇 설계나 제어 알고리즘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안전하게 그리고 빠르게 검증해 볼 수 있어요. 실제 로봇을 부술 걱정 없이 마음껏 실험해 볼 수 있으니까 개발 과정에서 정말 유용하죠.
정말 필수적이겠네요. 로봇 종류도 보니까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그냥 공장에서 쓰는 로봇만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예전에는 산업 현장에서 뭐 직교좌표 로봇처럼 정해진 위치에서 단순 반복 작업을 하는 로봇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요즘에는 인공지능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람하고 상호작용하는 지능형 로봇이나 서비스 로봇들이 점점 더 주목받고 있죠.
아, 그 휴머노이드 같은 거요.
네, 맞아요. 혼다의 아시모나 소니의 SDL 같은 그런 인간형 로봇, 휴머노이드도 있고 아니면 공항이나 호텔에서 길 안내해주는 안내 로봇, 또 아이들이나 노인분들과 교감하는 애완 로봇 같은 것들도 있고요.
점점 우리 생활 가까이 다가오는 느낌이네요.
네, 심지어는 오락 분야에서도 로봇 기술이 아주 활발하게 쓰이고 있어요. 막 서로 싸우는 배틀 로봇, 티본 같은 거 보셨죠?
아, 네네, 재밌죠.
그런 거나 아니면 사람이 직접 타서 조종하는 탑승형 로봇 코난 같은 것도 있고요. 정말 다양합니다.
와, 정말 오늘 로봇의 기본 개념부터 설계, 핵심 부품, 그리고 제어와 시뮬레이션, 마지막으로 다양한 종류까지 정말 알차게 훑어본 것 같습니다.
네, 로봇 공학이라는 게 정말 여러 기술이 어떻게 서로 엮이고 융합되어서 하나의 복잡한 시스템을 만들어내는지 그 과정 자체가 참 흥미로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복잡성과 흥미로움을 오늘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희가 한 걸음만 더 나가 볼까요?
네, 어떤 거죠?
오늘 살펴본 자료들에서 PID 제어 같은 전통적인 방식 외에 최근에는 머신러닝, 특히 강화학습을 이용해서 로봇이 스스로 배우는 연구가 활발하다는 언급이 있었잖아요.
아, 네. 스스로 학습한다는 거요.
네, 로봇이 직접 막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실패도 해보면서 스스로 학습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복잡한 환경에도 적응해 나가는 거죠. 만약에 로봇이 정말 이렇게 스스로 배우고 판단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복잡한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게 된다면 과연 우리 사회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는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와, 정말 큰 변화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이 질문을 한번 진지하게 곱씹어 보시면 아주 흥미로운 상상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